오늘부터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을 공부하기로 했는데 웨스트민스터란 무슨 뜻일까요? 웨스트민스터는 테임스강이 흐르는 영국 런던 중심부의 서쪽에 있는 지역입니다. West는 서쪽이라는 뜻입니다. 한국에서 웨스트민스터를 웨스터민스터라고 발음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는데 웨스트민스터입니다. 그곳에 만들어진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지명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애비, 서쪽에 있는 대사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사원은 성공회의 예배당입니다. 웨스트민스터에는 버킹엄 궁전, 세인트 제임스 궁전, 웨스트민스터 궁전, 웨스트민스터 사원, 수도원, 국회의사당 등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은 무엇을 위해 누가 언제 만든 것일까요? 영국에서 칼빈주의 개혁신학을 따르는 신앙인들이 신앙고백서를 작성하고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할 문답서를 만들기로 하였습니다. 신앙고백서 작성을 위한 회의가 Westminster Assembly of Divines 라는 이 회의가 1643년 7월 1일 토요일에 웨스트민스터 사원, 웨스트민스터 애비에서 소집되었습니다. 이 회의에 참가한 사람들은 목사 121명, 귀족 10명, 국회 하원의원 20명으로 모두 151명이었는데 대부분 장로교의 지도자들이었습니다. 이 회의는 1163회 회집되었습니다. 여러 해 동안에 걸쳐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을 완성했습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1646년 말경에 국회에 상정했습니다. 1647년 8월 27일에 스코틀랜드 총회에서 채용되었습니다. 1648년 8월에 영국 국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소요리문답은 1647년에 완성하여 1648년에 영국 국회와 스코틀랜드 총회에 통과시켰습니다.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과 소요리문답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대요리문답은 일반인들에게 교리교육을 하기 위한 것으로 196개의 질문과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요리문답은 학생들과 초신자들에게 교리교육을 하기 위한 것으로 107개의 질문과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중요한 교리문답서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중요한 교리문답서로는 루터의 교리문답, 칼빈의 교리문답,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이 있습니다. 오늘부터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을 공부하는데 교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출판부에서 발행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문답 제1권과 제2권이 되겠습니다. 1권은 사람이 하나님에 관해 믿어야 할 바, 2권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의무에 대한 주제입니다.